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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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셋, 자, 하나, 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하나, 둘 올려볼게요. 하나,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 잘했어요. 그러면 한쪽만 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우, 팔이 그만큼 올려간다는 걸 지금 본 거예요. 그러면 이 게임을 할 수가 있어요. 볼게요. 어떻게 하냐면 하나, 둘, 짝, 짝, 둘, 둘, 짝, 짝 이렇게 준비 시작. 하나, 둘, 짝, 짝, 둘, 둘, 짝, 짝. 어머니 양팔이 안 움직이면 하나만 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너무 무리하거나 그러려고 하지, 아버님 팔 하나만 하셔도 돼요. 자, 다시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짝, 짝, 둘, 둘, 짝, 짝. 이제 한 번씩, 한 번이에요. 하나, 짝, 하나, 짝 이렇게 시작. 하나, 짝, 하나, 짝. 오, 잘하셨습니다. 오, 우리 아버님 하늘을 찌를 것 같아요. 자, 이제 한 번씩 하나, 둘, 짝, 짝 이렇게 시작. 하나, 둘, 짝, 짝. 오, 잘하셨습니다. 이제는 두 번, 한 번 연속을 해볼 테니까 자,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둘, 짝, 짝. 오, 잘하셨습니다. 이게 첫 번째 단계고요. 두 번째 단계는 다리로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짝, 짝, 둘, 둘, 짝, 짝. 이렇게 준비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짝, 짝, 둘, 둘, 짝, 짝. 이야. <laughs> 이제 한 번씩 하나, 짝, 둘, 짝, 시작. 하나, 짝, 둘, 짝. 아, 자세가 참 웃길 거예요. 자, 이제 한번 하나, 둘, 짝, 짝, 시작. 하나, 둘, 짝, 짝. 어우, 좋습니다. 이거 연속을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짝, 짝, 둘, 둘, 짝, 짝, 하나, 짝, 둘, 짝, 하나, 둘, 짝, 짝. 잘하셨습니다. 오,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는 첫 번째 했던 거, 두 번째 했던 걸 합칠 거예요. 요렇게. 하나, 둘, 짝, 짝, 둘, 둘, 짝, 짝, 둘, 둘, 짝, 짝.
둘, 자, 자. 이때 포인트는 뭐냐? 요걸 요렇게 들고 있어야 돼. 아, 준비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자, 자, 둘, 둘, 자, 자, 셋, 둘, 자, 자, 셋, 둘, 자, 자. 아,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자, 이게 뭐 같아요? 폴딱, 폴딱, 이거 같죠? 개구리 같겠네요. 자, 다시 갑니다. 두 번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자, 자, 둘, 둘, 자, 자, 셋, 둘, 자, 자, 셋, 둘, 자, 자. 아유, 이건 벗고 해야 되겠네. 자, 이제 한 번씩 이제 봅니다. 하나, 자, 하나, 자, 하나, 자, 하나, 자. 이렇게 시작! 하나, 자, 하나, 자, 하나, 자, 하나, 자. 이야, 우리 아버님 신발 날라가겠어. 자, 연건 하나, 둘, 셋, 넷, 자, 자, 이렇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자. 아유, 잘하셨습니다. 이제 동작을 어떻게 하냐? 두 번 한번 연속으로 붙여보는 거예요. 네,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자, 자, 둘, 둘, 자, 자, 셋, 둘, 자, 자, 셋, 둘, 자, 자, 하나, 자, 둘, 자, 셋, 자, 넷, 자, 하나, 둘, 셋, 넷, 자, 자. 아, 우리 이거 한번 빨리 한번 해볼게요. 빨리. 그럼 막 이러면 될 거예요. 자, 누가 누가 잘하는지 볼게요. 허이! 갑니다. 아, 우리 어머니 비장해. 화이팅! 화이팅 하시고. 네. 어머니 잘하는 거 있잖아. 이거. 그거 하면 돼. 자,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자, 자, 둘, 둘, 자, 자, 셋, 둘, 자, 자, 셋, 둘, 자, 자, 하나, 자, 둘, 자, 셋, 자, 셋, 자, 하나, 둘, 셋, 넷, 자, 자, 자. 어머니, 이제 좀 있으면 얼마, 이제 1년 지나 우리 처음이지만 조금 있으면 개구리가 튀어나와요. 그죠? 그러니까 더 활기차고 재밌게 한번 또 해볼게요. 자, 또 빨리 해볼까요? 자, 누가 누가 빨리 하는지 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니야. 그럴 수 있지 뭐. 그죠, 어머니? 다시.
천천히. 천천히 안 돼.
안 돼? 알았어.
다 계신데.
그러면 천천히 할게요. 나도 잊어먹을 수 있어. 천천히. 한번, 아니야. 자,
기어 박세기.
준비, 시작! 하나, 둘, 자, 자, 둘, 둘, 자, 자, 셋, 둘, 하나, 하나, 셋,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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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셋, 하나, 셋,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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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